아무래도 조성희 감독님?
조성희 감독님의 세계에 한번 좀 들어가 보고 싶다는.
조성희 감독님 함께 너무 작업을 해보고 싶었고요.
탐정 홍길동은 어머니가 살해되는 것을 목격한 한 남자가 원수를 추적하는 과정 속에서 배후의 거대 악을 알게 되고 잃어버렸던 자기 자신을 찾아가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 홍길동님에게 덤빈 벌이다. 내 말 너무 믿지 마. 다 거짓말이니까.
누구나 생각하는 홍길동의 굉장히 동떨어진 인물이에요. 악행을 저지르는 너희들에게는 더 큰 대가를 치러야 된다라는, 나쁜 놈을 잠든 더 나쁜 놈?
멋지다고 할 수 없는 설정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신념도 없고 정의감도 없고 그런 것들이 어떻게 흥미로운 인물로 탄생할 수 있을지.
더, 더, 이번에 더 세게 한번.
예, 내 마음도 그거야.
이제훈이 아니었으면 누가 이걸 했을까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어떨 때는 저보다 더 깊이 이해하고 있는.
오케이. 오케이. 왜 내 일을 망치려 들까? 비밀 조직의 악역으로 등장을 하죠.
세상엔 중요한 사람이 있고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 있어. 중요하지 않으면 없어도 되는 거야. 방금 죽은 사람들처럼.
강성일은 좀 멋있는 캐릭터다. 그래서 그건 좀 불가능할 것 같다 말씀드렸더니 걱정하지 마라, 만들어주겠다.
웃는 게 좀 징그럽게 웃어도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성균 씨는 너무나 스펙트럼이 넓고 여러 가지 얼굴을 가지고 있는 배우, 악당으로서의 어떤 무게를 잡아주고 탁월하게 잘 표현해 줬다고 생각합니다.
우린 뭐 설명하자면 탐정 조직 같은 거지.
막대한 부를 가진 활빈 재단의 소유자이고요. 홍길동과 함께 자라면서 유일한 대화 상대이자 친구인.
그걸 또 다 언제 빼고 앉았어? 우리가 뭐 가내 수공업자야?
겉으로 보기에 우아하고 귀족적인, 그러면서도 젊고 산뜻하고 그런 역에 굉장히 고아라 배우가 적격이고,
되게 독특하고 특별한 부분들이 많았어서 남다른 재미를 느끼면서 촬영했던 것 같아요.
어디 가세요?
우리 할아버지 찾은다며요!
동이는 할아버지하고 동생 말순이하고 셋이서 사는 초등학생이고요.
길동이 아저씨랑 할아버지를 찾아 나섰어요.
할아버지가 집에서 기다리면 금방 온다고 했었는데.
노정의 양을 보는 순간에 다른 동이는 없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아이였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이상형이 현실이 돼서 나타난 것처럼.
근데 할아버지 찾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찾겠다는 거야.
말순이는 연기 경험이 전혀 없어가지고
아니야, 할 수 있어.
제가 먼저 연기를 하고 나를 흉내내라는 식으로 그렇게 했는데
어, 아, 지금 잘했다. 잘했다. 그렇게 해란 말이야. 오케이.
근데 어디 가요? 싫어요.
니네 지금 그렇게 사랑스럽게 하면 안 돼. 나 무너진단 말이야.
아이들이 영화 전체적으로도 숨통을 트이게 하는 역할을 하는데 현장에서도 역할을 했었고 정말 활력이 넘쳤어요. 저희 영화는 리얼리티를 조금 벗어나고자 했던 것 같아요. 새로운 구경거리가 될 수 있도록.
파스텔과 유화 같은 느낌이 그림 같은 그런 풍경과 공간들의 어떤 미술이었습니다. 공간의 질감들을 살리기 위해서 모든 소품들을 일일이 다 채색을 하고 다듬고 녹여내면서 홍길동만의 색깔도 표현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고전 클래식 느와르의 미장센적인 요소들, 빛과 그림자, 안개들을 과감하게 좀 표현하는
액션!
좀 만화적인 느낌들이 있다 보니까 인공적이지만 그 상황이나 캐릭터에 맞는 조명들을 씬 안에서도 다르게 표현하려고, 밤이지만 월광이 데이라이트처럼 세게 들어온다든가 일부러 눈을 더 강조해가지고 캐릭터를 강하게 보인다거나 컨트라스트가 강하고 실루엣으로 보이는 그런 톤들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했고,
합성 장면이 굉장히 많습니다. 배경 합성. 인물과 최소한의 어떤 공간이나 이런 것 빼고는 배경을 최대한 인위적으로 많이 손을 댄다.
새로운 씨지의 미장센 적용, 실사의 촬영이 가능했으나 전반적으로 모든 배경, 차량까지도 씨지로 재구현을 해서
풍경이나 어떤 하늘이나 이런 것들이 실제로 붓을 대고 그린 것 같이 굉장히 그림 같거든요. 기대하셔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좋았어. 아, 잘 나왔어. 한국 영화에서 볼 수 없었던 참신하고 새로운 소재의 영화입니다.
새로운 세계를 보시게 될 겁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
탐정 홍길동
많이 보러 와주세요.
안녕.